음, 음, 아, 역시 언제 먹어도 맛있는 초코우유. <laughs> 이렇게 단맛을 느끼면 진짜 기분이 좋다니까. <laughs> 어? 그러면 혹시 식물들도 이 초코우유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빨리빨리 자랄까? 헉! 궁금해지는데? 호기심 아파트! 자, 케빈의 호기심으로 시작된 식물 키우기. <laughs> 케빈이 준비한 재료는 초코우유뿐만 아니라 물, 그 다음에 요거는 영양제, 우유, 네, 케빈이 먹었던 초코우유, 그 다음에 탄산음료, 탄산수까지 총 여섯 개를 준비를 했어요. 근데 여기서 공통점이 보이지 않나요, 친구들? 맞아요. 이 둘은 물과 영양제는 당연히 자랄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식물이 정말 동시에 키웠을 때 영양제가 더 많이 자라는지 관전 포인트 일. 두 번째는 우유. 우리가 우유를 먹으면 키가 쑥쑥 자란다고 하잖아요. 과연 이 식물의 키도 쑥쑥 자라는지 확인해보는 두 번째. 그 다음에 초코우유. 초코우유를 넣었을 때 과연 식물이 정말 초코 맛이 날지 궁금하지 않아요, 친구들? 나 너무 궁금한데? 과연 초코 맛이 날지 관전 포인트 셋. 그 다음에 마지막 관전 포인트 사는 탄산이 들어갔을 때, 어쨌든 물에 탄산이 들어간 거니까 케빈 생각에는 아직 키워보진 않았지만 자랄 것 같아요. 근데 이 탄산 음료는 이 톡톡 튀는 맛에 단맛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자랄지 안 자랄지 좀 궁금한데 과연 그 맛도 날지 궁금해지는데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빈이 고른 식물은 짜잔! 이 적상추를 골랐어요. 상추는 금방금방 자란다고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적상추의 색깔이 초코 색깔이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탄산음료 색깔이 될 수도 있고 우유 색깔이 될 수도 있으니까 과연 어떻게 변할지 한번 심어보도록 할까요? 케빈이 준비한 재료를 제외하고는 동일하게 화분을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자갈들을 다 깔고 흙도 깔고. 자, 자갈도 깔았으니까 그 다음에 흙을 깔아볼까요? 이 상추 자라면은 그 상추에다가 고기 싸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헉! 그러면 초코맛 상추에다가 고기를 먹으면은 어떤 맛일까요, 친구들? <laughs> 물 넣을 상추. 이 친구들 봄이니까 이렇게 식물도 키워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씨앗을 한번 넣어볼게요. 오!
상추 씨앗은 이렇게 생겼어요, 친구들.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죠. 여기 보면은 씨앗이 벼 같기도 하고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, 친구들. 그쵸? 이런 것들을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듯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애들이 자리가 좁아가지고 자리 싸움 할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넣어주고, 이제 여기에 캐빈이 준비한 재료들을 넣을 건데 물부터 한번 넣어볼까요? <laughs> 물을 충분히 적셔줘야겠죠? 오, 그 다음에 요거는 비타민. 물을 넣은 다음에 비타민까지 같이, 영양제까지 같이 넣어볼게요. 여기 여기는 우유를 충분히 적셔줍니다. 자, 이번엔 초코우유. 잘할 것 같아. 캐빈 잘할 것 같아요. 지금 우유랑 초코를 비교해봤을 때 초코우유가 뭔가 흡수되는 게 조금 느낌이 더디긴 해요. 그래도 충분히 좀 적셔줄게요. 이번엔 탄산음료. 자, 탄산음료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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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흙이랑 탄산음료가 만나니까 이렇게 뭔가 솜사탕 부풀듯이 부푸는데요, 친구들? 오, 이것도 똑같이 부풀어 오른다. 오! 우와! <laughs> 안 돼, 안 돼. 자, 이 화분들을 저기 캐빈의 호기심 화단에 넣을 건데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캐빈이 이렇게 적어놨어요. 물, 영양제, 우유, 초코우유, 탄산음료, 탄산수까지. 자, 그럼 호기심 화단으로 출발! 자, 이것은 딱 보기에도 햇빛이 잘 들고 바람도 잘 부는 호기심 화단이에요. 우리 상추들이 잘 자랄 수 있겠죠? 그럼 친구들과 함께 우리 상추의 관찰 일기를 시작해볼까요?
지금 심은 지 이튿날이 됐어요. 근데 캐빈 읽어보니까 그 습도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리고 요즘 아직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그 습도가 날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
그다음에 여기 이제 영양제가 들어가 있는 거죠? 들어있는 거 물도 충분히 주고,
그 다음에 초코우유. 어? 초코우유는 뭔가 이렇게 축축한 느낌이 있어요. 촉촉한 느낌. 탄산음료는 얼마 안 들어갔어요. 그쵸? 탄산수를 넣어주고,
자, 탄산수까지 넣었고, 우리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응원하기. 다음에도 만나요.
자, 친구들, 캐빈이 그 상추를 키운 지 오 일째 되는 날이거든요. 과연 자랐을지 한번 볼까요?
헉! 헉! 대박! 한 개도 안 자랐네요. <laughs> 어, 일단은 어, 이거 뭐지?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그대로 물을 또 줘볼까요? 언제쯤 우리 상추들은 자라날까요? 음. 자, 콜라도 넣고 하다. 어! 지, 지금, 지금 대, 대박! 여기 싹이 자랐어요! 이 물, 나 아까 줄 때 못 봤는데? 이 물에도 났어요, 친구들. 어! 우와, 나 지금 너무 기뻐. 내가 뭔가 진짜 엄마가 된 기분이에요. 아빠가 된 기분. 우와, 친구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죠? 너희들이 자라줬구나. 친구들, 이제 싹이 났으니까 뭔가 자라는 거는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. 좋아, 그럼 물이랑 탄산수. 어, 근데 영양제 넣은 거는 싹이 안 보이지? 그래도 한번 희망을 가져볼게요. 금방 고기를 따먹을 수 있겠다. <laughs> 친구들, 케빈이 그 상추 친구들을 키운 지 벌써 한 달째 딱 된 날이에요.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<laughs> 친구들, 화분이 조금 줄었죠. 탄산음료, 초코우유, 우유 친구들은 이제 더 이상 못 자랄 것 같아가지고 케빈이 정리를 좀 했어요. 하지만 이 남은 친구들을 케빈 열심히 키워가지고 꼭 맛있는 상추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줘볼까요? 그 다음에 여기도 물. 이게 상추 줄기가 케빈 씨앗을 많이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조금 잘 줘야 돼요. 의외로 탄산수가 많이 자랐죠. 탄산. 케빈 개인적으로 탄산수를 좋아하는데 우리 상추 친구들도 탄산수를 좋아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과연 이 상추는 딱 먹었을 때 톡 하는 맛의 상추가 날지. <laughs> 탄산수 넣어주고, 케빈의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우리 상추들을 더 자라게 하려면 그 임산부들이 뱃속에 있는 아가를 위해서 뭔가 태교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노래를 불러주거나 이렇게 책을 읽어주면은 우리 상추들이 더 잘 자라지 않을까요? <laughs> 자, 책을 읽어줄게 얘들아. 옛날 옛날에 상추들이 살았습니다. 케빈이 키우는 상추들은 무럭무럭 자라서 나중에 케빈의 입속 캐빈이 멋지게 키워졌답니다. 물로 키운 상추, 그리고 탄산수 상추. 캐빈이 탄산수 상추를 먹어봤는데 톡 톡 톡 하고 탄산이 느껴졌대요. <gasps> 이렇게 해서 캐빈은 상추들과 행복하게 자랐답니다. 박수! <laughs> 이제 너희들에게 노래를 불러줄게. <clears throat> 햇살 가득한 날 콧노래 부르며 함께 두 손을 잡으며 Fall in love with you. 그 누가 뭐라 해도 상추. <laughs> 어때? 쑥쑥 자라야 돼 얘들아.
드디어 오늘 상추를 맛보는 날이에요. 그래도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많이 자랐죠. 지금 딱 세 개의 화분만 살아남았습니다. 일단 제일 궁금한 거 첫 번째는 맛이 나는지, 이 탄산수를 넣은 상추가 톡톡 튀는 탄산의 맛이 날지, 물 플러스 영양제, 과연 영양제 맛이 날지. 일단은 기본적으로 물만 넣고 키운 상추의 맛을 한번 볼게요.
제일 많이 자란 상추를 톡.
케빈 솔직히 좀 걱정했거든요. 마트에서 파는 거는 이렇게 큰 상추잖아요. 근데 아, 조금만 해도 맛이 날까 했는데 진짜 상추 맛이 나요. <laughs> 어? 괜찮은데 약간 씁쓸한 상추의 맛이 나서 좀 아쉽긴 하다.
그 다음에 여기는 영양제 같이 넣은 거, 이거는 두 개. 비교해볼까요? 케빈의 안경알보다 작아요. 콩.
음! 왜 더 쓴 느낌이지? 영양제 넣어서, 아, 두 개 먹어가지고. <laughs> 그 다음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, 짜잔! 탄산수만을 넣은 이 화분, 상추 화분에서 정말 톡톡 튀는 상추 맛이 날지 진짜 궁금한데요. <laughs> 떨려 떨려 떨려. 과연 요 녀석을 한번 먹어볼게요. <gasps> 대박! 똑같아요. <laughs> 음, 그렇게 기대했던 톡톡 튀는 맛은 아닌데 물, 물 플러스 영양제, 탄산수의 상추 맛은 다 똑같다는 거. <laughs> 근데 케빈이 솔직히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. 욕심 부려가지고 막 씨앗도 많이 넣고 그랬잖아요. 근데 만약에 다음에 또 키우는 기회가 된다면은 케빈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! 다음에 키울 때는
뭘 넣어볼까? <laughs> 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 어?